토너 하나만으로 피부를 하얗게 한다고? 르샤트라는 가능해. 자, 감자를 썰어서 한쪽에만 토너를 뿌려볼게. 시간이 지나면 이거 봐! 토너 바른 감자는 아직도 하얘. 어때? 이게 바로 르샤트라 효과. 이번엔 쭈그레진 감자에 토너를 뿌려볼게. 시간이 지나면 와! 감자가 다시 펴졌어! 너도 탱탱해질 수 있어. 르샤트라 토너 하나면 충분! 르샤트라는 이백십육 년 된 프랑스 고급 브랜드라고. 심지어 백화점 입점 브랜드. 나도 써봤는데 진짜 좋아. 명품 느낌이랄까? 토너로 안티에이징이라니. 써보면 바로 알 거야. 알프스산 라벤더의 느낌을 그냥 피부에 닿는 순간 촉촉탱탱. 공병에 넣어서 미스트로도 써봐. 봐봐, 환해졌지? 피부결도 좋아진 것 같지 않아? 이야, 벌써 이만 개나 팔았다고? 나도 써보고 싶다. 쌀 때 사자. 이만 원대면 개이득 아냐? 이 정도 용량이면 세네 달은 충분히 쓰지 않아? 완전 좋다. 난 두 개 사야지. 너도 한번 써봐. 르샤트라 일팔공이.